리플 오늘도 엄청난 소식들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리플 이틀간의 이런 큰 조정이 나온 이후에 지금 반등의 조짐이 다시 한 번 더 나와주고 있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다시금 리플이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기대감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렇게 리플이 반등의 움직임을 보인 이유가요, 리플 ETF 승인 9월 18일 운명의 날이 될 것이다, 이런 소식이 지금 나와줬어요. 자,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렉스 오스프레이에서 리플 현물 ETF가 승인이 됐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이제 9월 18일 날 여러분들 이 리플 현물 ETF가 출시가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모두 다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바로 SEC가 75일 동안 이 렉스 오스프레이에서 신청한 리플 현물 ETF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의견도 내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자동으로 이 리플 현물 ETF가 승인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렉스 오스프레이에서 준비하고 있는 리플 현물 ETF 이제 9월 18일 날 출시가 될 것이다, 이런 기사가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반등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나 9월 18일 날 또 어떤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바로 FOMC의 금리 발표가 있죠. 이 금리 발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전체 시장이요, 9월 18일 날 FOMC에서 금리 인하에 대한 발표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이 지금 상당히 지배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 역시도 100%로 금리 인하 발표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한다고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절대로 이런 조정의 움직임에 흔들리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앞으로 리플은 엄청난 대폭등을 보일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바로 지금 9월달이잖아요. 이 9월달 여러분들이 리플에 대응을 하셔야 이런 리플의 대폭등이 나왔을 때 극대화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이 대폭등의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거기다가 리플과 관련된 엄청난 극비 정보도 역시나 제가 가지고 있다 항상 말씀드리죠. 이 극비 정보는요, 여러분들이 9월달 리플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정답들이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정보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극비 정보에 대한 부분도 이번 영상에서 정말 낱낱이 파헤쳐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역시나 시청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희 채널 잘 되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 보인다. 수익 내비게이션 김정훈입니다. 여러분들 리플 제가 이런 조정이 나오는 흐름 속에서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빠르게 이런 반등의 움직임이 나와준 부분이죠. 그래서 앞으로 리플이 엄청난 상승을 보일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특히나 제가 이렇게 그려드린 이 상승형 parallel 채널을 보시게 되면요, 이 하단에서 상단을 찍고요. 그리고 다시 하단을 찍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요, 이 상승형 parallel 채널의 특성상 다시 한 번 더 상단을 찍으러 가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리플의 구간 여러분들이 물량을 늘리시기에 일생일대의 절호의 기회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제가 말씀드렸죠. 이 3,800원대 구간에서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세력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지 매물대 구간이 바로 이 3,800원대 구간이었다. 그리고 나서 이 3,800원대 부근을 정확하게 지지해주면서 바로 이런 상승의 흐름들이 나와줬던 부분이었고요. 지금 구간도 여러분들 절대 늦지 않으셨다. 앞으로 4,200원대 구간 절대로 보실 수 없는 그런 가격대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결국에 리플은 엄청난 폭등을 보일 코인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리플이 앞으로 엄청난 폭등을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에 대한 이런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리플 ETF 승인이 됐다. 어디에서? 바로 렉스 오스프레이에서 신청을 한 이 리플 현물 ETF가 승인이 됐다. 이전 영상에서도 분명히 전해드렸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9월 18일 날 정말 운명의 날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렉스 오스프레이에서 준비하고 있는 리플 현물 ETF가 9월 18일 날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SEC에서는 아무런 의견도 지금 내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75일이 지난 부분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지금 승인이 됐던 부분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9월 18일 날 리플 현물 ETF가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 부분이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번 이 리플 현물 ETF가 출시가 됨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다른 신청서들이 이제 11월 달에 모두 다 승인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결국엔 SEC가 다른 데서 신청한 리플 현물 ETF 승인 여부를 11월 달에 이제 모두 다 대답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리플 현물 ETF가 이제 9월 18일 날 출시가 되는 이상 11월 달에 정말 줄지어서 이 리플 현물 ETF에 대한 승인 소식이 계속해서 나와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이 9월 달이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리플 물량을 늘리시는 이런 대응을 안 하시면요, 앞으로는 리플이 엄청난 폭등을 보일 거기 때문에 극대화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이 기회를 모두 다 날려버리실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려요. 특히나 이 9월 18일 날 또 다른 일정이 있잖아요. 바로 FOMC에서 이제 금리에 대한 이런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체 시장에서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 9월 18일 날 FOMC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이 상당히 지배적이거든요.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제 100% 금리 인하 발표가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이번 9월달 정말 리플의 물량을 반드시 늘리셔야 되는 그 기간으로 삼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구간도 여러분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리플의 물량을 반드시 늘리시는 그 구간으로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리플과 관련된 극비 정보를 제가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9월달 정말 여러분들이 리플에 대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그런 달이다라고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리플을 대응하셔야 되는지 모든 정답이 들어있는 극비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플 홀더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이 극비 정보는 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 극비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전 세계적으로 부유한 나라가 어딥니까? 바로 중동이죠. 이 중동 중에서도요, 바로 이 두바이에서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극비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이 정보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말씀을 드려보면, 두바이의 거대한 이 고래들이 지금 리플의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 포착이 된 그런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이 리플의 상승 흐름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그 이유 중에 하나도 이 두바이의 거대 고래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부터는 리플과 관련된 이 극비 정보에 대해서 제가 정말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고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정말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현 시점 가장 부유한 나라 어딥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이 중동이죠. 자, 그 중에서 이 두바이가 암호화폐 타워를 지어가면서까지 이 코인 사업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 1위인 두바이에서 또 다른 소식이 나왔어요. 바로 이 러시아가 암호화폐 재산 은닉을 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전해졌는데, 자, 그 금액이 자그만치 10조 원대 이런 규모의 금액을 은닉을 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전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 10조 원대 규모의 재산, 즉 이런 메가톤급 고래가 움직이게 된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세계 1위 부자인 두바이에서 러시아의 이 10조 원대 금액이 혼자서만 움직일까요? 절대 아니겠죠. 더 큰 금액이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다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두바이에서 실제로 이러한 법까지 개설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두바이에서는 25년도 1분기부터 암호화폐 고래 신원을 의무적으로 공개를 하는 방안을 추진 중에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지금 고래들의 이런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것을 지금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세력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여러분들 당연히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특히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래 세력이라는 말이 따로 있을 정도로 이 세력들의 자금은요, 정말 어마어마한 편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실에서 이 고래 세력들의 자금 흐름을 포착을 해서 시세를 예상하는 데 성공을 했다라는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사실상 뭐 차트보다는 이 고래 세력들의 움직임이 더욱더 중요해진 상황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미국의 최대 코인 세력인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자신의 아들을 직접 이렇게 두바이로 특파를 보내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제가 어렵게 포착을 해왔고요. 현재 전 세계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중동 시장과 미국 시장의 결합, 그래서 여기에 저희도 발을 맞춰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미국 쪽과 두바이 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정말 수많은 이런 미팅과 협상을 통해 이 중동 세력들의 정보를 어렵게 입수를 해왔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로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이 중동 코인 세력들이 모여있는 텔레그램 방이에요. 최고 등급 정보방이다 보니까 들어갈 때 제가 돈도 당연히 많이 썼는데 뭐 아무튼 저는 여기에 무사 입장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 코인의 내용들이 쭉 있길래 좀 보다 보니까 정말 충격적인 내용들이 발견이 됐습니다. 지금 이 세력들이 여기에 사진을 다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회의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 사진을 좀 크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크게 확대를 해서 좀 보시면 여기에 왼쪽부터 코인의 이름들이 쭉 나와 있고요. 자, 코인 이름은 제가 일부러 블록 처리를 쭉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는 이렇게 매집 수량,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는 자, 이게 어떤 겁니까? 여러분, 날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걸 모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중동 세력들이 계획적으로 코인명, 그리고 매집 수량, 그리고 이렇게 날짜까지 체계적으로 분석을 해 놓으면서 매집을 하고 있었다라는 이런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이 내용들을 한 줄 한 줄 다 번역하다 보니까 정말 이런 식으로 최근 상승했던 코인들이 쭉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번역을 한번 같이 보시면요. 자, 이거 보시면 A8, Ancient 8이라는 코인이죠. 자, 보시면 Ancient 8은 3월 10일 날 시작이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예상 증가율은 400%다 이렇게 아랍어를 번역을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Ancient 8이 정말 이 3월 10일 날에 400% 이상의 폭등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이 Ancient 8이라는 코인의 차트를 좀 보시면요. 자, 3월 17일 지나고 나서 17일 단 하루 만에 미친 듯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장대 양봉이 정확하게 터져 나와줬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확하게 이들이 계획한 이 400% 이상의 이런 목표가까지도 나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수이코인인데요. 여러분들 수이코인, 이 수이코인은 5월 20일 날 상승이 시작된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자, 그리고 예상 증가율은 1000% 이상이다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업비트의 수이코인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자, 수이코인 얼마나 상승이 나왔습니까? 정말 5월 20일부터 갑자기 거래량이 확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1000%가 넘는 이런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중동 세력들이 의도한 대로 차트가 따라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정말 소름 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 정말 중동 세력들이 이렇게 계획한 대로 저희가 움직이다 보니까 정말 이런 수익들을 낼 수 있었다라는 부분에서 정말 너무나 놀랐습니다. 이렇게 고래 세력들이 개입을 하면서 상승을 시켜버리니까 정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상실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우리가 반대로 이렇게 제가 갖고 있는 정보로 미리미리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해둔다라고 한다라면 이런 수익 내기가 정말 쉽다라는 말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바로 다음 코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정말 극비 코인인데, 자, 여기 보시면 9월 30일부터 시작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예상 증가율 역시 수익코인과 마찬가지로 1000% 이상의 이런 상승률이 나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동 세력과 함께 저점에서 이 코인을 잡으시게 된다라면 여러분들 정말 로또 중에 로또인 히든 종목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 역시나 차트적인 분석을 좀 해봤는데 이번 종목 정말 마찬가지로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아래 보시게 되면 최근 거래량도 갑자기 이렇게 폭발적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다 말씀을 드립니다. 가격대도 지금 충분히 저점 구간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이 고래 세력들, 그러니까 이 중동 고래 세력들, 앞선 종목들처럼 가격을 폭등시키기 전에 지금 매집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미리미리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종목 정말 예상 수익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00% 이상, 그 이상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엄청난 수익을 중동 세력들과 함께 같이 챙겨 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이번 종목 아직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지금 매수를 이 저점 구간에서 담아 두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이런 중동 세력들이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어차피 상승률도 우리가 미리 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소액으로 담으셔도 전혀 부담이 없으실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지금 crypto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이다 보니까 이런 히든 종목은 절대로 놓치지 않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제가 이 코인명을 현재 이렇게 가려놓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자, 왜냐면 이런 극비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수급을 위한 이런 보안 유지 때문에 제가 지금 현재 가려두고 있다 말씀을 드려요. 막 수급이 꼬이게 되면요, 예상 수익률은 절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둔 거 양해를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무작정 오픈을 해버리게 된다면 수급이 꼬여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이 의미가 없어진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제가 무료로 이 종목이 무엇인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간단하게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이 번호 보이시나요? 자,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크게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010-8357-2471, 010-8357-2471. 자, 이 번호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에다가 극비 이렇게 두 글자만 이 번호에다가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인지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안심하시고 이 번호에다가 극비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너무나 쉽게 이렇게 예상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반드시 받아보셔라. 특히나 9월 30일까지니까 여러분들 빨리 받아보셔서 저점 구간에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지만이 중동 세력들과 함께 극대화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내가 지금 여유 자금이 좀 부족해서 당장은 매수를 못 하신다, 그렇다 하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 정말로 자신 있기 때문에 이 날짜에 맞춰서 이 코인이 큰 상승을 보였는지 두 눈으로 꼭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정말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